개껌을 하나씩 물려주고 맛있게 먹는 동안 청소 시작. 순남이, 흑일이, 순남, 순한 남자, 순남이, 흑일이. 적극적이 된 순남이. 왜 그거 물고 안 노는데, 순남이? 이거 왜 물고 안 노는데, 순남이? 이유가 있어? 순남이, 내 거라고요. 알았어요. 싸우지 말라고 했을 텐데, 싸우지 말라고 했을 텐데.
펄이 이일걸요?
운동하는 거 구경하네.
아니, 쓰는 게 아니라 그냥 잘하는 거는 아래는.
응? 응. 어, 강, 강아지다. 안 돼, 안 돼. 안 돼, 이리 와. 안 돼, 이리 와. 안 돼, 이리 와. 흑일이 이리 와.
야, 야, 니네가 져, 니네가 져. 니네, 쟤네가, 쟤가 얼마나 싸움 잘하는데, 일로 와. 호기심 강아지. 뭘 물었어, 또. 뭐, 뭐야, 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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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는 강아지. 버티는 똥강아지.
흑일이, 순남이.
가자.
너는 야, 발 맞춰 걸어. 정말 못 씹어서. 그러냐?
그의 물을 정신없이 마신 순남이 흑일이 이제 사료를 먹네요. 둘 다 물을 정신없이 먹었는데요. 이 친구는 순남이, 순한 남자. 많이 컸죠? 순남이 정말 많이 컸어요. 우리 순남이. 이 순한 남자. 순남이 남이 남이 순남이. 손을 잡고 핥아줘요 순남이. 흑일이는 맛있게 사료 먹고 있어요. 흑일이 부르면 사료 좀 더 먹고 온답니다. 순한 남자 핥아주기 일인자 순남이 방금 손 씻었는데 고마워. 이리 이리 흑 이리 정신없이 사료 먹방. 밖에서 산책하다 똥을 많이 쌌어요. 그래서 배가 고픈 흑일이 사료를 잘 먹어요. 흑일이. 사... 남이는 순남이지. 절대 핥아주지 않는 흑일이. 뭘 붙이고 다녀 이리 이리 남이 남이 순남이. 순한 남자 어째 이리 순해요. 너무너무 잘생기게 순했어요. 어, 이리 이리 등장. 이리 이리 흑일이 등장해요. 흑일이 핥아주기 일인자 순남이를 따라하는 흑일이.
흑일이, 순남이. 아, 엄청 잘 먹네. 둘이 둘이 한 그릇, 응? 캐, 한 그릇, 응? 싹 비우고 두 그릇째 먹고 있어요. 순남이 먹어. 맞아. 음, 귀여운 남자야. 음, 귀여운 남자야. 순남? 흑일이가 이렇게 겁먹은 건 처음 봅니다.
어, 나왔다.
어, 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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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가만히 있어, 흑일아. 이리 이리 와요.
왜 그래, 애기한테?
아니, 아니.
네가 애기가 맞지. 얘 반가워서 그런 거야.
아니, 엄마 어딨어, 엄마 어딨어?
겁먹은, 잔뜩 겁먹은 흑일이는 처음 보네요. 순남이 잘하고 왔어? 에, 강아지야, 잘하고 왔어요. 순남스, 남스순.
손, 손톱.